안녕하세요. 스포츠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1월 28일 국내 경기와 해외 축구 총 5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한국가스공사 대 부산 KCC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스공사는 지난주 토요일 원정 경기에서 소노에 완승했다. 연습 도중 발을 접지른 김낙현이 재활로 인해 앞으로 몇 경기를 더 빠져야 하는 악재를 안고 나선 경기였는데 이대헌이 시즌하이 경기를 했다. 시도한 야투 16개 중 12개를 성공하며 26.8리바운드를 기록한 이대헌 외에도 니콜슨과 전현우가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했고 정성우와 차바위, 신승민 등이 상대의 공격 시도를 강력한 수비로 저지했다. 상대의 패싱 레인을 읽어내며 스틸 5개를 기록한 벨랑겔의 존재감도 눈에 띄었다. 이어서 KCC는 DB를 잡아내며 연승에 성공했다. 경기 내내 엄청난 화력전이 펼쳐졌는데 슈퍼클러치 상황에서 10대0의 scoring run으로 승부를 갈랐다. 두 경기 연속 풀타임을 소화한 캐디 라렌이 25.7리바운드를 기록하며 활약했고 허웅과 이근휘가 나란히 3점포 4개 이상을 기록하며 역전을 이끌었다. 허웅과 이승현, 이호연 등이 잘해주며 연승으로 분위기 전환에 성공한 KCC지만 4일간 3경기의 타이트한 일정을 소화하기에는 현재 부상자가 너무 많다. 최준용과 송교창이 이 경기에도 못 돌아오는 점도 감안해야 한다. 이대헌과 신승민, 전현우 등 포워드들이 니콜슨의 수비 부담을 덜어줄 수 있고 정성우가 허웅의 야투 성공률을 떨어뜨릴 가스공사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한국가스공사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고양소노 대 안양정관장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소노는 3쿼터 종료 시점에 38점에 그치는 졸전 속에 가스공사에 완패했다. 김낙현이 부상을 당하며 빠진 가스공사였기에 홈에서 내심 승리를 노렸는데 상대의 강력한 수비를 넘지 못했다. 알파 카바가 벤치에서 들어와 많은 리바운드를 잡아냈지만 번즈가 무득점에 그쳤고 이재도의 야투도 터지지 않았다. 이정현과 정희재 등의 결장 공백이 크게 느껴지는 모습이다. 이어서 정관장은 삼성에 승리하며 연승에 성공했다. 라렌을 보내며 영입한 디온테 버튼의 파트너로 경력직 외인인 오브라이언트를 데려왔는데 외인 듀오의 활약이 좋았다. 삼성전에서는 나란히 20점 이상을 기록한 두 명의 외인인데 김경원과 박지훈 등도 반사이익을 확실하게 누리고 있다. 소노는 직전 경기에서 최악의 모습을 보였는데 이정현과 김진유, 정희재 등이 빠진 공백이 너무 크다. 또 알파 카바와 번즈 등 외인 선수들의 득점력이 정관장에 비해 떨어진다. 외인의 득점에서 상대를 압도할 수 있고 박지훈과 정준원, 최성원 등이 뒤를 지원할 정관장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안양정관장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삼성화재 대 한국전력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삼성화재는 KB 원정에서 패하고 홈으로 돌아왔다. 1세트에 막심의 공격 득점이 폭발하며 접전을 잘 넘겼는데 2세트 이후 상대에 무너졌다. 막심이 가세한 이후 아포짓에서 아웃사이드 히터로 포지션을 변경한 파즐리의 공격 성공률이 떨어졌고 수비 부담으로 인해 공격 상황에서 에너지 레벨도 하락했다. 김정호의 부상 이탈로 인한 전력 누수도 아쉬운 상황이다. 이어서 한전은 시즌 최저인 공격 성공률 31%에 그치며 형캐에 완패했다. OK전에서 다치며 다시 빠진 마테우스의 공백이 크게 느껴졌는데 엘리안의 대체로 와서 시즌아웃 가능성이 커졌다. 결국 다른 선수가 올 때까지 국내 선수들로 버텨야 하는데 임성진과 구교혁, 윤하준 등이 전위에서 공격을 책임져야 한다. 한전은 신영석과 전진선 등 블로킹은 물론 속공 능력이 좋은 베테랑 미들블로커들이 있다. 그러나 마테우스의 이탈 공백이 클 것이다. 막심과 파즐리가 전위와 후위를 가리지 않고 큰 공격을 책임지며 팀의 리드를 이끌 수 있을 삼성화재가 화력으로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삼성화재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한국도로공사 대 IBK기업은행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도로공사는 지난주 목요일 경기에서 페퍼의 셧아웃 승리를 따냈다. 믿기 어려운 블로킹 7득점을 기록한 김세빈이 팀 내 두 번째로 많은 11점으로 중앙 대결을 압도했고 타나차가 공격 성공률 55%로 22점을 만들었다. 수비에서의 활약도 대단했는데 리시브 효율이 50%를 넘었고 배유나의 중앙 속공도 위력적이었다. 이윤정을 밀어낸 김다은의 안정적인 볼 배급도 승리의 원동력으로 충분했다. 이어서 기업은행은 최하위 GS칼텍스에도 패하며 6연패에 빠졌다. 승점 1점을 따내긴 했지만 연승 중인 정관장을 비롯한 상위권 팀들과의 격차가 갈수록 벌어지고 있다. 이소영이 어느 정도 경기에 뛸 수 있는 상태가 되자 천신통 세터가 부상으로 빠지는 등 경기 외적으로도 부상 변수로 정상 전력을 가동하지 못하고 있다. 기업은행은 천신통의 이탈로 인해 김하경과 김윤우 등이 세터 역할을 해야 하는데 안정감이 너무 떨어진다. 빅토리아 의존도도 너무 높다. 고등학교 졸업 전이 루키지만 김다은이 강소휘와 타나차, 배유나 등에게 고른 볼 배급을 하는 도로공사가 홈에서 더 안정감 있게 경기를 운영할 수 있다. 이번 경기 한국도로공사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포츠머스 대 밀월FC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포츠머스는 지난 주말 원정 경기에서 웨스트 브로미치에 완패했다. 홈에서 연승에 성공하며 강등권 탈출 가능성을 높인 최근이었는데 원정 부진을 벗어나지 못했다. 교체로 들어온 와딩햄의 한 골이 나왔지만 공격적인 운영으로 인해 상대의 역습 상황에서 수비의 숫자가 부족했다. 그래도 메디치와 칼럼냉 등이 이끈 공격 전개는 매서웠다. 이어서 밀월은 원정에서 터진 이바노비치의 결승골로 루턴에 승리하며 최근의 부진을 벗어났다. 강력한 수비를 자랑하는 팀임에도 늘 마무리에 고전하며 중하위권에 머물렀는데 분위기 반등의 신호탄을 쏘아올렸다. 자페 탕강가와 조브라이언, 쿠퍼가 버틴 수비가 상대의 침투를 경기 내내 저지했고 데노레의 중원 수비 가담도 안정적이었다. 포츠머스가 최근 홈에서 스토크시티와 미들스브러 등을 연파하며 기세를 올린 건 사실이다. 그러나 원정에서 쉽사리 공격에 기여를 올리지 않고 수비에 치중하는 밀월을 넘긴 쉽지 않다. 경기 내내 중원을 두텁게 할 것이고 수비에 집중할 밀월이 승점 1점을 챙길 수 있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